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일반화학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좀 약간 강의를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 벌써 이제 챕터 5가 됐네요. 사실 이번 학기에 나갈 분량은 11장까지인데요. 지금까지 좀 빨리 진행한 것 같아서 약간 천천히 진행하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 사실 숙제를 안 해준 것 같은데 중요한 숙제를 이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숙제를 잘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중간고사는 다 여러분 연습 문제에서 냅니다. 100% 연습 문제 낼 것이기 때문에. 근데 연습 문제가 무진장 많아요. 이게 모든 일반화학책은요, 연습 문제가 하여간 무진장 많습니다. 여러분들 네, 중요한 것은 네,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5장의 주제는 이제 가스입니다. 가스. 그러니까 가스라는 것은 뭐죠? 우리가 이제 물질이 존재하고 있는 세 가지 상태가 있죠. 기체, 액체, 고체. 그리고 사실은 또 한 가지 상태가 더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어떤 상태인지 아시나 모르겠습니다. 플라스마 상태라고 있어요. 이제 플라스마 상태는 주로 이제 공대에서 많이 연구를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온도가 높아서 아니면 온도가 낮아도요, 어떤 상태에서 그 전자가 물질로부터 분리가 됩니다. 그죠? 여러분 다 이제 물질은 다 원자로 되어 있잖아요. 이제 원자에서 이제 전자가 떨어져 나와서 이게 이제 따로 존재하는 건데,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는 중성이죠. 왜냐하면은 전자가 어디로 도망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플라스마라고 하고, 우주에 있는 모든 상태는 거의 플라스마다. 이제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 우주 별들을 보면요, 온도가 무진 높잖아요. 이제 그 상태는 전부 다 플라스마 상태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것은 예외고 한번 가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는데요. 가스 먼저 이제 가스가 있으면 어떤 압력을 우리가 봐야 되겠죠. 압력 그리고 가스 법칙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고체, 액체, 기체 중에서 가장 먼저 이론화가 된 것이 바로 기체예요. 기체. 기체는 다루기가 이제 상당히 그래도 수월합니다. 그래서 기체에 관한 이론이 가장 먼저 확립이 됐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확립이 됐어요. 이제 거기에 대해 알아보고요. 또 이제 이상기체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체 법칙을 이제 따라하는 기체를 이상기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그다음 가스를 이제 포함한 이 stoichiometry 계산이 있어요. 한번 이거 알아보고, 또 이제 Dalton's law, 이제 partial pressure의 법칙이 있습니다. 이 돌튼이 아주 굉장히 이제 고등학교 선생님이었는데도 아주 화학사에 아주 길이 남을 업적을 이제 이뤘죠. 그리고 기체에 관한 이 kinetic molecular theory라고 이제 있습니다.
그죠? 이거 이제 어떤 이론적인 건데요. 이제 이론을 통해서도 우리가 기체 법칙을 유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체의 특징 중에 성질 중에 뭐 몇 가지가 있는데 effusion 그리고 diffusion 차이가 뭔지 알아보고요. 그리고 실제 기체를 한번 다뤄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몇 가지 실제 기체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기 중에 있는 그 화학, 대기 화학, 대기니까 기체잖아요. 이 대기 중에서도 여러 가지 다양한 그 화학적인 그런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다 이렇게 해놓고 하죠. 아예 그냥. 자, 보십시오. 왜 기체를 우리가 공부를 하느냐, 연구를 하느냐. <clears throat> 기체가 눈으로 안 보이죠. 안 보여서 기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를 때도 이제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기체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무게가 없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그렇진 않죠. 우리가 기체를 연구함으로써 우리가 실제 세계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기체를 연구함으로써 기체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과학이 작동하는 것에 대한 이해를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 방금 말씀드린 대로 기체에 관한 이론이 아주 일찍부터 확립이 이제 됐습니다. 한번 여기 한번 오른쪽 요 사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이제 통이 있어요. 이게 이제 아마 알루미늄으로 된 이제 통 같은데요. 여기에 이제 이 통에다 이제 물을 끓입니다. 여기 이제 버너로 물을 끓이죠. 근데 어때요, 이게? 음? 그런 다음에 이게 불을 껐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나중에 식겠죠. 식으면 어떻게 되죠? 이게 통이 오그라들었어요. 왜냐? 여기는 이제 물이 이제 끓이면서 내부에 이제 이 수증기 기체로 꽉 가득 찼기 때문에 팽팽하게 이게 늘어났다가 어떻습니까? 음? 이거를 이제 식히면은 기체 이제 여기 온도가 낮아지면서 부피가 수축해서 이렇게 이 전체 요게 이제 이 통 자체가 이렇게 찌그러지는 것이죠. 그죠? 뭐 이거 이렇게 뭐 약간 복잡한 실험이 아니라 할지라도 금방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죠? 가장 간단한 것이 풍선이죠. 풍선. 풍선이 이제 거기다가 우리가 공기를 불어넣으면은 어릴 때 풍선 많이 불어봤잖아요. 그러면 이제 팽팽해지죠. 그죠? 그렇게 이제 우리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한번 기체의 아주 기본적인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기체는 어떤 용기든지, 그죠? 어떤 any container, 어떤 용기든지 아주 균일하게 채웁니다. Uniformly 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기의 모양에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기체가 한번 들어가면은 그 용기 그 전체 공간을 아주 균일하게 채워요. 여기 유니폼 하다는 것은요, 어떤 특정한 부위를 우리가 채취해도 그것이 전체를 다 대변할 수 있다, 대표할 수 있다, 이제 그겁니다. 그죠? 근데 이제 액체는 안 그럴 경우가 있습니다. 고체는 물론 굉장히 힘들죠. 고체는 유니폼하게 고체 용액, 그것도 이제 그걸 solid solution이라고 하는데 그런 용액을 만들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돌멩이 보세요. 돌멩이도 일종의 solid solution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돌멩이 한쪽을 여러분이 딱 채취해서 분석을 해요. 그래서 뭐 어떤 결과를 얻었다고 쳐요. 그럼 그것이 전체 돌멩이를 대표하느냐? 아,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 그죠? 절대로 안 그래요. 반면에 기체는 그렇다 이거죠. 액체는 어떻습니까? 액체. 물에 잘 섞이는 액체 잘 섞어 놓으면 괜찮겠지만은 액체 이제 잘 안 섞이는 액체도 있죠. 이제 그런 경우는 어때요? 일부만 우리가 취해서 분석을 했다고 해서 그것이 전체 액체를 대표하느냐? 뭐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죠. 그죠? 잘 섞여 있는 상태가 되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은 또 그렇게 얘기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기체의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는 어떤 다른 기체와 아주 완벽하게 잘 섞이는 거예요. 어떤 비율로도 잘 섞입니다. 그죠? 이거는 이제 여러분 액체를 생각하면 금방 이것이 기체의 특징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액체 이제 물과 기름은 안 섞인다고 옛날부터 잘 알려져 있죠. 그죠? 안 섞입니다. 잘. 일부는 녹아요. 물이 기름에, 또 기름이 물에 이렇게 녹는데 이게 잘 섞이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기체는 그렇지 않다. 기체는 종류에 상관없이 완벽하게 잘 섞인다. 유니폼하게 섞인다. 이제 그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체는 외부에 어떤 압력을 이렇게 나타내게 됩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 사진을 보시면은 이렇게 온도가 높으면 기체가 팽창해서 이게 이제 용기 밖으로 나올 수는 없으니까 용기를 이렇게 완전히 팽팽하게 이제 하죠. 그죠? 그러니까 압력을 낸다는 거예요. 기체 압력. 그래서 이 압력이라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압력이 뭐죠? 압력. 이건 이미 물리적으로 다 정의가 돼 있는 상태죠. 압력이 뭐냐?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힘을 면적으로 나누면은 압력이 되는 것이에요. 네, 그거는 이제 오래전에 이미 다 이제 그거는 알려진 사실이고, 압력도 이제 우리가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죠. 근데 여기 보니까요, 기체의 압력을 어떻게 측정하느냐? 그 측정하는 장치를 마노미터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이제 마노미터 또는 바로미터 있는데요. 바로미터 할 때는 이건 대기압을 이제 측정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비슷한 거예요. 마노미터는 그러니까 기압을 측정한, 저 뭐죠? 기체 압력을 측정하는 것을 우리가 바로 마노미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이 대기가 있다는 거, 이거는 사람들이 알죠. 우리가 다 이제 숨을 쉬고 살고 있으니까 대기가 있어요. 그 대기가 있으면은 뭐 어떤 기체인지 몰라도 어쨌든 대기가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잘 활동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농도가 낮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대기가 있기 때문에 대기가 이 지표면을 내리 누르는 그런 압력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개념이 여기에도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죠? 물론 그 압력이 얼마나 클 것이냐, 이제 그거를 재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대기라 하면은 저 뒤에 이제 나오겠지만요. 우리가 대기권 하면은 네 가지로 칩니다. 우리가 이제 숨 쉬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런 층이 있어요. 그걸 보고 대류권이라면 대류권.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atmosphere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대류권. 그리고 그 위에는 뭐가 있죠? 주로 오존층이 많이 있는, 오존이 많이 존재하는 성층권, stratosphere. 그리고 그 위에는 중간권이라고 했어요. mesosphere. 그죠? 또 그 위에는 열권, thermosphere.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처음에 이 대기압을 정확하게 측정한 사람이 누구죠? 여기요, 이탈리아 사람입니다. 초창기에 과학의 발달에 이탈리아 사람이 기여를 많이 했어요. 이 토리첼리라는 사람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에반젤리스타 토리첼리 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측정했느냐? 아주 간단하게 측정했습니다. 이런 장치를 이제 꾸몄어요. 여기에 이제 어떠한 용기에다가 수은을 집어넣고요. 또 여기에 이렇게 어떤 시험관 같은 거, 이제 길쭉한 시험관을 얼마나 기느냐, 이게 이제 76cm보다는 길어야 돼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이 긴 시험관에다가 수은을 채웠습니다. 끝까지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조심해서 거꾸로 여기다가 여기 수은 통에 있죠. 여기 그죠? 용기에다가 거꾸로 세워놨어요. 그랬더니 어쩌죠? 수은이 여기서 위에서 쭈루 주라락 이제 밀려가지고서 여기에 수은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느냐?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수은이 위에서 내려오다가 어느 높이에서 그냥 딱 멈추는 거예요. 물론 처음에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여기에 수은을 이런 실험하기 전에 여기다가 이 시험관에다가 수은을 끝까지 다 채운 다음에, 그러니까 끝에 아무 공기도 없어야 됩니다. 물도 없어야 되고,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거꾸로 했더니 수은이 내려오다가 멈췄습니다. 그래서 여기 <laughs> 수은 표면으로부터 높이를 쟀더니 이게 760mm였다 이겁니다. 그죠? 이런 실험을 했어요.
<coughs> 그래서 이제 토리첼리가 이거 어떻게 해석했느냐? 아, 왜 그러느냐? 보통 같으면 그냥 쭉 빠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해석을 한 거예요. 외부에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기체가 대기 중에 있는 기체가 이거를 수은을 누른다. 그래서 누르기 때문에 어때요? 여기서 이제 수은이 밑으로 다 용기로 다 이제 빠져 나오는 것을 막는다. 그러니까 뭐예요? 수은이 누르는 여기서 내부에서 누르는 압력과 외부에서 그 기체가 수은을 누르는 압력과 이 평형을 이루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서 멈춘 것이다. 그렇게 아주 정확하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는 이제 이렇게 기압계를 발명을 한 셈이죠. 그래서 요 수은의 높이를 1기압이라고 이제 우리가 부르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1기압은 뭡니까? One standard atmosphere는 1 ATM, 이걸 줄여서 이렇게 써요. ATM이 뭐죠? Atmospheric Pressure, 이걸 줄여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760mm Hg 또는 760 토어, 그죠? 이렇게 했습니다. 요 세 가지가 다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760 여기 대개 이제 밀리미터로 이제 우리가 높이를 따지니까 토어는 누구 이름에서 온 거죠? 토리첼리, 그렇죠? 토리첼리 이름 따서 760 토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압력은 뭡니까? 힘을 면적으로 나눈 것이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 한 가지 할 것이, 아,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일기압을 이렇게 표시하는 건 알겠는데 이것이 과연 그럼 SI 단위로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죠. 이건 SI 단위가 아닙니다. 전혀 이런 ATM이나 단위도 그렇고 밀리미터 HG도 그렇고 토어도 그렇고 SI 단위가 아니에요. 이걸 SI 단위로 한번 바꿔 봅시다. SI 단위의 압력은 어떻게 표시되죠? SI 단위로 치면은 힘을 면적으로 나눈 것이니까 힘은 SI 단위가 뭐예요? 뉴턴이죠. 뉴턴. 그죠? 그 면적은 미터, 제곱미터고, 그죠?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1 파스칼을 1 뉴턴 per square meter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죠? 요 이제 요 대신에 PA라는 그런 파스칼, 여러분 저 프랑스의 유명한 물리학자이자 뭐 저 철학자이자 사상가이자 아주 유명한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 파스칼, 블레이즈 파스칼. 여러분 한번 그 사람이 쓴 그 팡세라는 거죠. 우리말로 번역하면 무슨 생각 뭐 그런 뜻인데요. 아니면 묵상 그런 뜻인데 한번 읽어보시면은 좋아요. 그래서 1 파스칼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러면 과연 이렇게 760 토어는 몇 파스칼에 해당하느냐? 이게 정확히 계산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101, 그러니까 요 점이 아닙니다. 콤마 325 PA 파스칼이다. 그러니까 10만, 약 10만 파스칼이 되는 거예요. 상당히 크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파스칼로 기압을 따질 때는 우리가 좀 복잡합니다. 이렇게 딱 위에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근데 이거를 그러면은 어떻게 압니까? 이걸 어떻게 구합니까? 한번 구해 주십시오. 근데 이것은 유명한 식이 있어요. 압력은 rho GH라는 거. 요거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이거 로는 이게 저거 뭡니까? 밀도입니다. 밀도. 여기는 이제 우리가 여기 수은으로 우리가 이제 썼을 때는요, 수은의 밀도가 돼요. 여기 수은의 밀도. 만약에 이거를 우리가 물로다가 대기압을 재면 어떻게 되죠? <clears throat> 수은의 밀도는 약 13.6이고 물은 약 1이니까 물 1보다 좀 물론 작죠. 그러니까 어때요? 수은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물보다 13.6배가 무거워요. 그래서 우리가 당장 딱 생각하면 어떻죠? 수은으로 이게 760mm가 이렇게 여기 높이가 됐는데, 그럼 물은 어떻게 했어요? 그죠? 우리 당장 생각하면은 밀도에 이제 반비례해서 올라갈 것이다. 맞죠? 그죠? 그러니까 수은의 높이에 수은의 밀도를 곱하고 그 물의 밀도를 나누면은 물 이용했을 때는 그 높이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뭡니까? 약 10m가 됩니다. 10m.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경험적으로 옛날에는 펌프질을 많이 했어요. 각 가정마다 우리나라 지하수가 좋아서 밑에 이제 지하수까지 이제 이렇게 관을 박아놓고 이제 펌프질을 했죠. 근데 이제 경험상 사람들이 아, 지하수가 10m 이하 더 밑에 있으면은 아무리 펌프질을 안 된다, 그걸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대기압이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때 이제 토리첼리가 참 영리하다는 것이 물을 이용했으면은 이런 대기압을 측정을 못했을 겁니다. 왜냐, 물을 이용하면은 요 유리관을 10m 이상 되는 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만들기 힘들죠. 그죠? 어쨌든 압력은 밀도에다가 여기 G는 중력 가속도예요. 중력 가속도. 왜냐하면 이게 대기 중에 지 표면에서 실험하는 거기 때문에 중력 가속도를 곱합니다. Gravitational acceleration이에요. H는 높이가 되는 거죠. 그죠? 한번 여러분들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수온, 밀도, 그리고 중력 가속도 9.8 정도 되죠. H는 여기 760mm. 그러니까 이제 여기 파스칼로 바꾸기 위해서는 이거를 미터로 바꿔야죠. 그죠? 0.76m다. 그리고 density고 중력 가속도 전부 다 SI 단위로 바꿔야 됩니다. 그죠? 자, 여기서 그럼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